안녕하세요, 괘이이빨입니다. 팔월 오일 월요일 휴가 첫날입니다. 저는 지금 제주를 가기 위해서 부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의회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거의 대부분의 의회에서 공동으로 추진이 되고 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 제주도 간다잖아, 그치?
네.
창훈이 없는데 어떻게 가?
공항에 태워줘 나중에. 누나, 이 된장국 이거 어떻게 끓이노? 나도 이렇게 끓이고 싶다. 어, 어떻게 끓여야 되는데 나는 이렇게 안 된다.
다시를 내, 멸치 다시를.
한다 멸치 다시 한다.
다시를 내나?
어, 다시마도 넣고 그러는데.
다시마 안 넣었다.
저는 부산 누나 집에 주차를 하러 왔습니다. 점점 미세먼지가 맑아지네요. 확실히 부산이 창원보다는 시원하네. 제주로 가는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. 아이고 더불어. <laughs> 제주도 도착했습니다. 도착해서 숙소로 바로 가야 되는데 좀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제주시에 있는 그 돼지국수집을 검색해서 왔거든요. 국수집 이름이 국시트멍이랍니다. 여기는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데고 올레국수나 이런 데는 제가 몇 번 가봤었거든요. 그래서 새로운 데 가고 싶어가지고 여기 국시트멍에 가보려고 하는데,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국시트멍이 꼭 그 일본 돈코츠 라멘 같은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뭐, 뭐 똑같이 고기 육수로 만드는 게 비슷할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 뜨고 있는 곳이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국시트멍. 안녕하세요. 혼자 혼자 왔는데.
여기 고기국수랑 멸치국수 하나씩 주실래요?
고기 하나 멸치 하나요?
네.
알겠습니다.
네, 고기국수. 맛있다.
아, 두 그릇이나 먹고 있는데 배가 불러 죽겠네. 아, 국시트멍 좀 괜찮네요. 괜찮은데 그 시큼한 거는 조금 먹으니까 좀 물려요. 그런데 고기국수는 참 괜찮습니다. 어떤 거냐면 진짜 돈코츠 라멘과 그 제주도 고기국수의 중간 그 같은 느낌. 그리고 돈코츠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 싱거운 돈코츠 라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거랑 조금 비교가 안 될, 안 될 것 같아요. 맛있게 잘 만든 스프 같습니다. 단맛도 나고 짜지도 않고, 돈코츠가 보통 엄청 짜거든요. 가서 먹어보면은 일본 가서 이치란 가서 먹어봐도 진짜 짜가지고 국물 끝까지 먹기 힘든데 여기는 국물이 안 짜가지고 아, 충분히 끝까지 먹을 수 있는 정도의 간이었어요. 그리고 시큼하게 먹으면은 면이랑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참 좋았는데 제가 두 개를 다 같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먹, 먹다 보니까는 이제 신맛에 살짝 좀 질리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건 제 취향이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돼지고기는 뭐 비교 필요 없죠. 제주도에서 나는 제주산 돼지라서 진짜 맛있었습니다. 차, 차슈라고 하, 하지 말고 그냥 돼지 편육이라고 할게요. 진짜 맛있었습니다. 두, 두 국수에 올라 있는 게 똑같았는데 어, 먹으면 먹을수록 육즙이 나는 고기가 저것만 따로 먹어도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하, 잘 먹었습니다. 일단은 저는 이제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제주도 숙소. 너무 좋네요. 차원보다 안 덥고. 노, 놀멍 시멍 집고 갑스양 갑석양. 제, 제, 와, 제비가 왜 이리 많아 이게.
아, 이거 이거 이게 세월이 이 이거를 갖다가 광고에.
아니 요즘엔 <clears throat> 맥주 한 캔만 먹어도 취해요 그냥. 날이 더우니까.
하면 제주 오면 몸 건강해져가지고 술 다 마실 줄 알더라고요.
더울 때 빼고.
더 떨어진 것 같다. 너무 마시는 것 같아, 술을.
맛있다 이거 쫄깃쫄깃하고. 음, 누린내도 많이 안 나네. 안 나네 그냥 누린내가 아예. 시원하다.
아니요.
아니 눈 찌르더라.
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지가 와요.
응.
이렇게. 자, 자, 어, 지가 가려운데 긁으려고.
빡치기.
자,
자, 우리가 먹을 맥주.
여기, 여기.